와우!
아빠 동영상 찍고 있지롱.
엄마, 엄마!
엄마한테.
엄마, 아까 속도가 너무 빨랐지? 이번에는 더 빠를까?
시온이 내리세요. 너 안 돼. 자꾸 타고 하면. 시온이 무거워서 못 가요. 그래. 걸어가자. 엄마 손 잡아. 엄마 손 잡아. 엄마 손 잡아. 시온이 내려. 시온이 내리세요. 엄마 손 잡아. 엄마 손. 엄마 손 잡아.
엄마!
어.
가자!
봐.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 태워줬어야 돼. 아, 이게 성격 뻔히 알면서. 얼른 가. 아, 태워주지 말라니까, 진짜.
말썽쟁이.